안녕하세요, 스트랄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연일섬유의 샤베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 앞서서 이제 연일 프로 다른 분들이 실에 대한 소개는 많이 해주셔서 저는 요거 실 소개는 좀 간단하게 하고, 어, 요 샤베트로 뜬 가방, 음, 이거 또 화면이 작아서 다 안 보이죠? 요거 봉다리 가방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요. 그래도 우리 그냥 넘어가면 아쉬우니까 샤베트 네오플리스 아니고요. 자, 어, 조금 굵은 바늘 써야 돼요. 팔 밀리미터인데 저는 코바늘, 어, 팔 호로 썼거든요. 그런데 십 호를 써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빡빡한 느낌도 조금 들더라고요. 어쨌든 바늘이 굵으니까 빨리빨리 떠져서 좋아요. 그리고 우리 벨벳 하면 보통 좀 우아한 느낌, 그런 이제 느낌이 강하고 색깔도 좀 그런 쪽으로 나왔는데, 연일에서 나온 샤벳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아기들 물품을 떠도 될 정도로 좀 귀여운 색이라고 해야 되나? 파스텔톤 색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solid 컬러가 스물일곱 개, 멜란지가 네 개, 그렇게 해서 총 서른한 개. 물론 이제 앞으로 더 색이, 새로운 색이 더 나올 수도 있고요. 어, 뭐 없어질 수도 있겠죠. <laughs> 어쨌든 자, 요걸로 자, 이제 봉다리 가방. 저는 이제 요거를 우리 수강생 한 분이 요런 거 플리츠 백이라고 하더라고요. 또 보고 싶다고 해가 제가 샘플로 떴는데 그분 해외여행 가셨어요. <laughs> 언제 오실지 모르겠어요. 일 년 뒤에 온다 그랬는데 일 년 뒤에 이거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자, 이게 저는 이제 두 벌 썼거든요. 샤베트 두 벌 쓰고 요만큼 남았어요. 요만큼. 자, 그리고 요게 뜨는 게 보통 가방이 우리가 요 밑에서부터 뜨잖아요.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는데 원형으로 삥삥삥 이렇게 올라가는데, 얘는 이제 요 독특한 요 모양을 내기 위해서 방향이 이쪽이에요. 이쪽에서 이제 이거 이랑뜨기거든요. 이랑뜨기는 이제 제가 뭐 직-, 여기선 직접 뜨는 법을 이제 그거 시연하진 않을 건데, 그 요 코, 여기 코 있잖아요. 보통 우리가 요 코 두 개를 다 잡아서 뜨는데 앞에 코 놔두고 뒤에 코만 잡아서 뜨는 거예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뜨거든. 그러니까 저는 여기 처음에 이제 백호를 잡았어요. 쭉 백호를 잡아서, 어, 잠깐 제가 그림 좀, 아, 자, 그림이 별로 안 이쁘지만 <laughs> 요렇게 요렇게 잡아서 이게 뜨는 거예요. 쭉 이렇게 뜨다가 요 부분 또 이만큼 또 뜨고, 요 부분 갈 때 또 사슬코로 또 이만큼 떠서 또 쭉 뜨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반 접고 또 반 접어서, 그러니까 요게 굉장히 길겠죠. 백 호, 백 호였으니까 총. 그러니까는 반 접어서 옆면 이렇게 쪼로록 기워주고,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또 이렇게 반 접어서 이쪽에 기워주고, 그러니까 지금 요쪽이 기본 자국이에요. 요쪽은 일자로 연결되는데 이쪽은 제가 좀 예쁘게 잘 연결해 보려고 했는데 약간, 음, 기본 자국 표시가 조금 나죠. 여기도 요렇게 옆선 요렇게 다 기웠고요.
옆선 이렇게 잡아갖고 이렇게 깊고 하니까, 어, 그런데 이제 보통 끈을, 어, 보자. 그러니까 제가 총 백 호를 했고 끈 부분을 서른두 코를 남겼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요까지가 서른두 코거든요. 그리고 길이를 재보면 여기까지가 이십오 센티미터, 여기까지가 십삼 센티미터, 그리고 여기는 십사, 아니 이십사 점 오 정도 돼요. 그래서 이제 뭐 가방 요 몸통 사이즈는 제가 괜찮은데 끈이 원래 이제 가방 끈은 편물은 이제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서 끈을 뜰 때 내가 원하는 길이보다 조금 짧게 떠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너무 늘어나요. 그런데 얘는 방향이 이렇게가 아니었잖아요. 요, 요, 요렇게 뜬 거잖아요. 옆으로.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늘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, 이렇게 잡아보니까는, 아, 이거 조금만 더 길게 할 걸. 한 다섯 코 정도만 길게 할 걸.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다섯 코 정도 길게, 저는 이제 가방 길이는 마음에 드니까 한 백오 코 정도 해갖고, 여기 그러니까 이게 서른두 코 남겼으니까는, 오, 한 서른일곱 코 정도? 아니면은 저는 이걸 팔 호로 떴는데 이제 뜰 때는 괜찮은데 뜨고 보니까 얘가 또 이제 말씀드렸잖아요. 얘가 요 위로 뜬 게 아니고 요렇게 옆으로 돼서 그런가 조금 뻑뻑한 느낌도 나고 해서 십 호로 떴으면은 아, 그럼 이 부분이 조금 더 커지지 않았을까? 그럼 여기도 좀 커졌겠지만은, 아니면은 이제 뭐 조금 끈 길이를 길게 조금 더 이렇게 길게 잡든가, 그거는 이제 취향대로 하시면 되는데, 어쨌든 백 호 잡아서 이렇게 얘는 이제 한 몇 단이야? 네 단. 요쪽도 네 단 줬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하니까 두 볼 이제 하고 남더라고요. 아까 보여드렸잖아. 얘, 얘 남았어요. 얘. <laughs> 요만큼 남아서 얘는 이제 여기 제가 이게 놔두고 하는데, 그리고 벨벳 이런 제가 다른 이제 회사 벨벳도 써보고 연일 벨벳도 써봤는데, 이거 벨벳은 제가 볼 때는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짧은뜨기 이렇게 하고 나서 요런 거 폼폼 있죠. 하나 달아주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어, 물론 이제 뭐 다른 방식으로 뜨셔도 되고 뭐 상관은 없는데, 그리고 참 저는 이거를 이, 이, 이 봉다리 가방 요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데 저는 사실 이게 제 눈에는 안 예뻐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요렇게 드는 게 좋아서 똑같이 했는데, 만약 짧게 하고 싶으시면 요 부분 짧게 하시면은 되겠죠. 처음에 이제 코 잡는 거를 짧게 잡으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뜰 때 사슬 좀 작게 잡으셔도 되고, 그거는 취향껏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방 떠보니까 요, 요런 것도 이제 들고 다니면 손이 따뜻하고 좋잖아요. 예쁘고, 색깔도 지금 제가 다른 이제 연일 프로분들 뜨신 거 보면 인형도 뜨셨고 모자도 뜨셨고 이제 가방도 뜨시고 하는데, 이거 색깔이 보니까는 아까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말, 말이 좀 빠르죠. 제가 좀 천천히 할게요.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좀 아이들 물품 뜨기에도 색깔이 예뻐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요거를 두 벌 쓰고 두 벌이 남아서 얘는 저희 딸, 어, 모자를 하나 떠줄까 싶어요. 그래서 다른 예쁜 색깔도 많던데 민트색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아들 모자도 하나 뜨고 그런 식으로 지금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아 그리고 이제 샤베트 소개는 끝났고요. 우리가 지금 제가 이 동영상을 찍는 목적이 우리 연일에서 이제 진행하는 슈퍼 시크릿 럭키박스 그거를 이제 홍보하려고 제가 찍고 있잖아요. 그 중에서 자, 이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이게 제가 블로그에도 잠깐 올렸는데, 자, 연일에서 나온 어, 블랙 다이아 텀블러예요. 그래서 아유, 화면이 또 잘 안 보여. 요게 보니까 용량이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에 쓰면은 이거 들고 다니면서 써도 되고 뭐 집에서 써도 되고요. 그 시크릿 박스에 얘가 들어있어요. 갖고 싶죠? 자, 그러면은 어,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될까요? 자, 그러면은 이거 보시고 많이 많이 응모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